자기 꿀팁인데 딱알려줌.
저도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딱 알려드리자면 바로 입니다.
네.
올해 몇 명 뽑지?
여러분, 이게 선공개 꼭 집중하세요. 비빔 비빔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DNA. 아니, 저는 이렇게 DNA라는 단어를 들으면 우리 BTS의 노래 제목이 생각나거든요. 근데 우리 연구원분들은요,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 요상한 단어 있잖아요. 데옥시리보핵산이니 뭐 염기니 이런 단어들이 생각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당최 나랑 뇌구조 자체가 다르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딱알려줌 여기서는요, 어떤 분들이 연구실로 가야 하는지, 진로 선택 기준, 그리고 진짜 하루 종일 연구, 연구, 연구! 이 연구만 생각하시는지 싹 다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알려줄게. 따라와! 빨리, 어머, 잠깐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놓치면 안 돼. 저기요! 어, 혹시 어디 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카페 갈까?
아, 카페.
예.
아유, 여기는 사람들이 많으시니까 잠깐 이쪽으로 와주세요.
예.
아니, 사실 저희가 딱알려줌이라고 우리 후배님들이 이제 연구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많은 고민들이 있잖아요. 우리 선배님들한테 혹시 질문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카메라 보고 다 얘기하세요.
그런 게 있으면 더 들어가고 싶을 것 같은데요. 출연연에서는 혹시 직원들의 경력 개발을 위해 어떤 것들을 좀 지원해 주시는지 궁금합니다.
대학원 시절 도움된 이공계 장학금이나 지원 사업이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
또 있으세요, 혹시?
아무래도 이제 연구 활동이라는 게 교수님과 그리고 동료분들이랑 소통을 잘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지도 교수님이나 랩 선배랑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방법이 혹시 있을지.
연구원으로서 좀 역량을 높이는 노하우가 뭐가 있는지 좀 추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사를 위해서 이런 기술 트렌드를 알아두면 좋다 하는 것들이 있는지 노하우 알려주시면.
국내 해외포닥 없이 fresh 박사로 출연이나 취업이 가능한가요, 혹시?
아, 요 질문의 대답은요, 제가 아니라 선배님들이 직접 해주실 거고요.
아, 네네네. 네.
자기 꿀팁인데.
네.
그러니까 여기 선배님들한테 알려, 딱알려줌.
알려줘.
물어봐, 딱알려줌. 자, 드디어 우리 선배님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우리 후배님들께서 우리 이렇게 멋지신 선배님들한테 질문을 이만큼이나 했습니다. 마이크를 먼저 드셨으니까 우리 선배님부터 여기서 질문 하나 골라주시죠.
최신 기술 트렌드를 어떻게 파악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음.
그 최근 논문이나 아니면 뭐 연구 동향 보고서를 주로 참고하긴 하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조금 팁이 있다면, 저는 제가 식품공학을 전공하고는 있지만 또 다른 전공의 분들께서 어떤 연구를 하는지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본인의 학문을 떠나서 좀, 좀 비슷한 타 학문에서 어떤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서 그 기술을 우리 전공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잘 고민해 본다면 그게 곧 최신 기술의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는 또 방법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질문은 연구자로 성장하기 위해서 해외 포닥 또는 유학을 꼭 가야 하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이제 해외 포닥 경험이 있긴 한데 그 선진국의 어떤 기술들을 좀 몸소 체험하고 또 외국인들하고의 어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게 도움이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는데, 연구자이기 이전에 한 개인이기 때문에 저는 한 개인으로서 외국에서의 좀 살아보는 경험이 그 개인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또 해외 포닥 같은 외국 경험을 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기회가 되면 바로 가면 좋긴 하겠네요.
네, 네, 돈도 시간도 없었지만 다녀왔습니다.
아, 근데 다녀오셨잖아요.
네.
어, 어땠습니까? 그 약간 돈이 조금 모자라긴 해도 즐거운 추억이었습니까?
네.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아니었으면 사실 제가 외국에 살아볼 경험이 기회가 거의 없었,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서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출연연에서 직원들을 위해 어떤 것들을 지원해 주나요에 대한 질문인데요. 각자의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내용이 다르긴 할 텐데 어, 일반적으로 교육에 대한 지원은 좀 많이 열려 있는 편이에요.
네.
이제 본인의 직무 역량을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과목이거나 그런 것들이라면 자기가 공부를 하고 그 하고 있다는 증빙을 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한 지원은 충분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출연연은 저희 근무 시간이 조금 탄력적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도 있고 사실은 이 노동법 안에서 할 수 있는 시간 안의 것들을 굉장히 많이 누릴 수가 있는 장점이 또 있어요. 출연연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 안에서 또 개인적인 발전을 많이 이뤄내시는 것 같아요. 공부들도 많이 하시고요. 네.
아무래도 저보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뭐 한국연구재단이라든지 한국장학재단에 찾아보시면 이제 이공계 대학원생들에 관련된 장학금이 많이 있습니다. 예, 참고를 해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셋이라고 한국여성과학기술인 육성재단이 있거든요. 박사 수료 후 그 학생부터 비정규직 여성과학기술인까지 그 다방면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제 진로라든지 아니면 취업이라든지 이런 멘토도 해줄 수 있고 이제 글로벌 학술 활동 지원이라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학회 가기 위해서 지원을 해서 선정이 됐던 경험이 있거든요.
오, 다녀오셨어요?
근데 그때 코로나 시기랑 겹쳐서 네, 못 갔습니다.
어, 못 갔어요?
<laughs>
아, 이게 정말 기회가 될 때 빨리 간다는 말이 바로 이건 거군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 혹시 여성과학 기술인 그 여성 학생분들 계시면 그 제도를 꼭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너무 좋은 제도 같은데 다시 한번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얘기를 해주시죠.
네, 그 위셋이라고 한국 여성과학기술인 육성재단이 있습니다.
네.
거기 홈페이지 참고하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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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창, 네, 위셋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어, 검색창에다가 그걸 치면 되나요? 위셋이라고? 오, 물어봐. 연구기관 선배들과 연구실 생활에 대한 답변을 들어봤는데요. 이번엔 커리어 쌓는 방법 전수! 제가 확실하게 딱 알려줌! 아우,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제가 여기가 커리어 전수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선배님들 찾아왔거든요. 혹시 맞을까요? 아, 그렇다면 우리 선배님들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IRD 경력성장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준선입니다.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에서 전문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김말입니다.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 경력성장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규민입니다.
우리 많은 후배분들이 진짜 이 커리어 전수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갖고 있거든요. 질문에 대답해줄 준비 되셨습니까?
네, 꼭 봐야 되, 받아야 되는 장학금이 있다면 어, 저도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요즘 이슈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장금이라고 해서 대통령 과학장학금이 있는데 그게 대학생만 지급하다가 이번에 대학원생으로 확대가 됐어요. 그래서 석사과정생은 월 백오십만 원, 박사과정생은 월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데 선정되는 과제수가 총 연간 백이십 명밖에 안 돼서 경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연구생활 장학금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한국형 스타이펜드라고 하는데 그 장학금은 내년부터 생기는데 그건 이제 경쟁 없이 모든 국가 알앤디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대학원생들에게 석사과정 월 팔십만 원, 박사과정 월 백십만 원을 지원하니까 관심 갖고 기다려주시면, 그리고 내년에 대학원에 진학할 예정이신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진정한 꿀팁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선공개 꼭 집중하세요.
저는 챗지피티 작년 삼월부터 이제 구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업무를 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새로운 영역에 대한 이제 기획을 해야 될 때 막막할 때가 많이 있어요. 브레인스토밍을 하기도 하고 지피티에서 제가 몰랐던 내용들을 알려주면 다른 검색 사이트에서 더 찾아보기도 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리얼 선배님께서 열심히 쓰고 계신다니까 진짜 아 이거는 사도 안 아깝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에이아이로 가는 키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딱 알려드리자면 바로 키알디입니다.
네.
<laughs> 네, 저희 기관인데요.
키알디요?
특히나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온라인 교육도 있고 집합 교육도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래밍도 배울 수 있고 또 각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적용하시는지 전문가와 같이 컨설팅도 할 수 있는 교육입니다. 네, 그래서 저 알파 캠퍼스를 찾아오세요.
아, 야, 알파 캠퍼스를.
<laughs> 네, 저희 KIRD 알파 캠퍼스에서 온라인 교육도 수강 신청하실 수 있고 집합 교육도 신청하실 수 있고요.
네.
온라인 교육은 거기서 바로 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과학기술인의 경력 성장을 하는 곳이 바로 이 KIRD. 그래서 제가 딱 알려드릴 답은 저희 KIRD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키워드만 안다고 하시면 됐잖아요. 그럼 이 키워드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죠?
아, 우선 첫 번째로 저희 키알디는 어, 여러분들 첫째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공계 석박사들이 진학할 수 있는 곳이 어디지? 가서 무슨 일을 하지? 그 다음에 과연 나, 어, 채용 올해 몇 명 뽑지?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정보를 좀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이 있고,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가 계획서도 좀 수립을 해보고 또 모의 면접에 참여해보는 이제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둘째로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연구자시니까 연구 역량 향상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그때그때 맞춰서 저희가 트렌드를 정리한 보고서 같은 걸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분명히 그 알앤디를 하시는 연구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온라인 플랫폼, 경력 개발 플랫폼이 있습니다. 바로 K클럽이라는 곳인데요. 그 K클럽에 들어가시면 예, 산학연에 재직 중인 우수 과학기술 선배님들과 일 대일 대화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실제로 또 저보다 앞서서 이제 경력 개발에 성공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이제 영상을 통해서 확인도 하실 수 있고, 또 과연 이공계 석박사 갈 수 있는 일자리는 어디지? 그에 관련된 백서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야, 우리 세 분, 야, 진짜 이렇게 깔끔한 답변. 그리고 속 시원하게 지금 다 긁어가지고 온몸이 다 시원합니다.
물어봐.
딱.
알려줌.
후배가 묻고 선배가 답하는 시간. 철옹성 같은 이공계 취업문을 활짝 열고 입성하신 우리 친이님들의 노하우를 쏙쏙 뽑아다가 저 박소영이 딱 알려주는 시간이었죠. 오늘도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부탁드려요.